Although there is usually a correct way of holding. 비록 정확한 방법이 있어도. 어떤 방법? Correct way of, of holding. 그것을 잡고 and playing with mu- 아, playing musical instrument. 잡고 연주하는, 뭐를 연주해? 어. 그 악기를 연주하는, 잡고 악기를 연주하는 이 바로 앞에 있는 correct way를 꾸며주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정확한 방법이 있어도, 잡고 악기를 연주하는 정확한 방법이 있다 해도 the most important instruction to begin with, 처음 시작을 하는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 가르침은 바로 is that, that 이하다. 그건 뭐다? 바로 they are not toys and that they must be looked after. 그것들은 장난감이 아니고 그리고 그것들은 look after가 돌보다잖아. Must be looked after. 그러니까 돌보아 져야만 하, 져야만 한다는 것이다. 뭐가 여기서 they가 뭐야? 악기들이죠, 악기들. 예. 악기들은 뭐야? Toy가 아니고 그리고 어떤 대상이야? 잘 돌봐줘야만 하는 대상이라는 것이다. 그게 바로 악기를 바- 배움에 있어서 처음으로 어, 처음으로 알아야 하는 가장 중요한 그러한 음, 그러한 교육이다 이거야. Allow children time to explore ways. 아이들에게 시간을 허락해라. 어떻게 하- 하기 위한 시간? To explore ways of handling. 그것을 handling, handling, 어, handling하고 and, 그러니까 만지는 법. 그리고 and playing the instrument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그 악기를 연주하는 여- 연주하는 그러한 방법을 explore, 뭐야? 어, 혼자 탐험할 그런 시간을 아이들에게 허락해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연주하는 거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이걸 가르치지 말고 그들에게 시간을 줘서 그들이 그것을 handling하고 그들 스스로 또 악기 연주를 하는 방법, 방법을 탐험하게 해줄 시간을 허락해라. 이런 말이죠. Before showing them. 어, 그들에게 보여주기 전에. 여기서 보여주는 건 무슨 말일까? 보여준다고 하기보다는 여기서 showing은 가르치기 전에. 음, 본격적으로 가르쳐 주기 전에 라는 말이죠.
Finding different ways to produce sounds. 여기서 주어는 뭡니까? 바로 어, 동명사가 주어야, 동명사. 동명사. 그러니까 ways가 주어가 아니라 finding different ways to produce sounds. 동명사 구가 주어인 거야. 그래서 뭐야? 어, 사운드를 생산해낼 수 있는, 즉 만들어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찾는 것이 주어란 말이야. 그러면 배웠잖아. 동명사가 주어면 삼 인칭 단수와 같다. 응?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해줘라. 그러니까 뭐야? 틀린 거 나왔네. are가 아니라 is가 돼야죠. is. 예. 그래서 어, 사운드를 생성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다양 사운드를 생성해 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내는 것은 is an important stage of musical exploration. 음악의 탐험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이다. Correct playing comes from, 봐봐, 정확히 연주하는 것은 comes from, 온다. 어디서 와? The desire to find the most appropriate sound quality. 무슨 말이야? 그 욕망에서 오는데 어떤 욕망이냐면 가장 어, 적절한 sound quality를 찾아내고 and 다, 다 to에 걸려. 여기도 to에 걸리는데 앞에 to가 있으니까 그냥 to는 안 쓰고 동사 원형을 쓴 거야. 그리고 또 find the most comfortable playing position. 가장 안전한, 가, 아, 가장 안전한이 아니라 가장 편안한 어, 악기 연주 자세를 찾아내, 찾아내고자 하는 욕망이겠죠. 근데 가장 편안한 playing position을 왜 찾아내? So that one can play with control over time. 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일반적인 사람이야. 사람이 어, 시간이 지나도 어, with control이니까 뭐야? 조절, 컨트롤 능력을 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게, 어, 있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어, 가장 편안한 playing position을 찾기 위한 desire. 그러니까 desire를 꾸며주는 게 두 개가 있다고. 욕구는 욕구인데 어떤 욕구? 가장 적절한 sound quality를 어, 찾아내기 위한 욕구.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편안한 playing position을 찾아서 시간이 흘러도 어, 컨트롤 능력을 가지고 연주를 해내고 싶어 하는 그런 desire에서 나온다. 뭐가? 올바른 연주는.
어, as, 아, as instruments and music become more complex. As는 뭐뭐함에 따라야. 여기서는 뭐뭐함에 따라. 그러니까 뭐야? 어, 악기와 음악이 점점 더 복잡해짐에 따라, 뭐뭐함에 따라 learning appropriate playing technique. 배우는 것. 이것도 동명사야. 뭘 배워? 적절한 playing technique을 배우는 것은 becomes increasingly relevant. 점점 더 relevant는 뭐야? Irrelevant는 관련이 없는 이런 말이잖아. 보통 relevant라는 말보다 irrelevant, 관, 관련이 전혀 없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그러니까 이 반대말이 이 rel, 여기는 relevant 앞에 ir을 붙이면 반대말이 돼. 그러면 relevant는 무슨 뜻일까? Irrelevant는 어, 관련이 없는 이런 말이라면 그냥 relevant는 뭘까? 어, 당연히 관련이 많은 뭐 이런 말이겠지. 유의미한, 관련이 많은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예. 이상이에요.